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시월 팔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이백세 번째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오늘은 아주 특별한 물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경주에 가면은 뭐 천년의 도시라 그러죠. 경주에 가면 토함산이라고 있습니다. 토함산에 관광농원, 숙박시설, 글램핑 캠핑, 글램핑 캠핑장, 그리고, 그리고 또, 음, 쉴 수 있는 여러 가지 시설들이 있는 거의 종합 레저타운 정도 되는 이런 물건이 현재 경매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 여러분들 한번 심도 있게 검토해 보심, 음, 봄직한 그런 물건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그 물건 오늘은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십칠 타경의 오천삼백십육 호 물건이 되겠습니다. 시월 이십일일에 경주지원에서 경매가 있겠습니다. 소재지는 경상북도 경주시 하동 사백육십일 다시 일 번지 외 여러 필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사천팔백오 점 오일 평이 되겠습니다. 어, 만 오천팔백팔십육 제곱미터가 되겠죠. 건물 면적은 사백오십 점 칠팔 평이 되겠습니다. 천사백구십 점 일팔 제곱미터가 되겠죠. 이 물건은 이제 준공된 지 한 삼, 사 년 됐습니다. 이천십오 년도에 준공된 물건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감정가격은 삼십팔억 오천육백팔십만 삼백사십 원이 되겠고요. 현재 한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십육억 구천구백칠십육만 원이 되겠습니다. 현재 감정가의 칠십 퍼센트가 최저금액이 되겠죠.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 배당요구 종결은 이천십팔 년 이월 일일이었고요. 제일 경매 신청자가 청구한 금액은 일억 이천만 원이었습니다. 너무나 작은 것 같죠? 그런데 경매를 중복 병합입니다. 두 군데서 신청했습니다. 하양농협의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되겠죠. 그리고 개인의 근저당, 요 근저당을 근거로 하여 경매 신청이 되어 있고요. 어, 이 순위가 제일 경매 신청자, 일 순위가 제이 경매 신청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 개 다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그 다음에 가처분, 가압류, 근저당, 근저당, 가압류, 가등기, 그 다음에 임의경매되어 있습니다. 말소기준 권리가 하양농협이기 때문에 나머지 권리는 모두 다 말소된다 라고 보여, 되어 있고요. 또 하나 여기 보면 음, 개인이 뭐 보증금 차임되어 있고 전입 일자가 나와 있죠. 그런데 전입일자 역시 말소기준 권리보다 후순위가 되겠습니다. 또한 선순위권자의 근저당권자가 현재 경매 신청을 하였기 때문에 음, 취하될 확률도 그렇게 그리 많지 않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특별한 조건은 없고요. 공법 분석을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도시계획도입니다. 보전 녹지 지역이죠. 보전 녹지 지역입니다. 네, 토지 이용 계획을 보면요. 현재 이곳의 지목은 유원지가 되겠습니다. 유원지로 아예 지목 변경이 되어 있죠. 지역은 보전 녹지 지역입니다. 공시지가는 오만 사천오백 원 제곱미터당 이렇게 되겠네요. 네, 위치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시면요. 이곳은 이제 경주 시내가 되겠습니다. 경주 시내가 되겠고요. 어, 조금 나오면 이곳이 이제 보문단지겠죠. 보문 관광단지죠. 어, 그 옆에 뭐 신라씨씨 등등의 골프장이 좀 많이 있고요. 어, 블루원, 음, 블루원 디 아너스 씨씨도 있네요. 어, 그쪽으로 가다 보면 이제 토함산이 나옵니다. 토함산에 있는 요 물건인데요. 요 근처를 보시면, 네, 이곳이 이제 불국사가 되겠죠. 그 불국사 있는데 관광지가 있죠. 그리고 위에 올라가면, 음, 이제 석굴암이 있습니다. 토함산이 되겠고요. 네, 이 보문단지에서 좀 들어오면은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이곳에 위치해 있죠. 네, 이곳에 가면은 이렇게 진입도로가 있고요. 한동이 아니죠. 여기 보면 지도에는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토함산 관광공원 캠프 파이브 이렇게 되어 있네요. 캠프 파이브. 그래서 여기 보면 굉장히 여러 동의 건물들이 있고요. 이런 것은 이제 글램핑장이겠죠. 그리고 실제 숙박시설도 많이 되어 있고요. 또 이쪽으로 보시면 어, 수영장도 있는 음, 거의 뭐 종합 소규모 레저타운 이렇게 표현해도 되지 않을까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곳을 road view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이곳이 되겠습니다. 한번 가면서 살펴보시죠. 네, 이곳이 이렇게 다 지금 현재 조성이 되어 있죠. 거의 뭐 완벽하게 조성되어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이쪽으로 보시면 네, 슬라이딩 하는 미, 음, 미끄럼틀도 있고요. 수영장이 되어 있네요. 그죠? 네. 거의 완전하게 되어 있죠. 건물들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산자락에 조경도 잘 되어 있고요. 완성도가 높은, 음, 현재 영업을 하는 곳으로 보여집니다. 이것은 여러분들께서 직접 가서 보시면 되시겠죠? 굉장히 많은 투자가 이루어진 단지, 하나의 건물은 아니죠. 하나의 단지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곳에도 다 이렇게, 어, 뭐 이런 거, 이런 시설들도 있네요. 네, 이런 것은 이제 글램핑장이겠죠? 네, 이런 것은 글램핑장인 것 같습니다. 이것도. 네, 이곳은 이제 이런 건물들도 있고요. 다 숙소겠죠? 네, 뭐 조경수도 아주 뭐 멋들어집니다. 네, 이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네, 기반 시설들이 거의 완비되어 있다고 보여지고 있죠? 네, 이런 곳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위에서 보면 이렇네요. 음, 단풍 있을 때, 요즘 뭐 단풍철이 이제 다가오고 있죠. 단풍 있을 때 굉장히 멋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입니다. 네, 사진은 아주 여러 장이 있어서 좀 빨리 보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건물들이 있는 겁니다. 네, 뭐 단독 숙소죠. 아주 아주 예쁘고 사람들이 가장 선호하는 이런 숙소들이 한두 동이 아니고요. 네, 네, 이것은 이 안에 무슨 오리가, 거위가 크고 있나요? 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이런 건물들이 있고요. 이 건물은 저거겠죠? 음, 단체객들이 이용할 수 있는 뭐 그런 시설인 것 같습니다. 시설로 보여집니다. 네, 이런 건물들이 있습니다.
네, 전체를 보면 이렇죠. 방금 전 road view에서 여러분들께서 보셨던 그런 모습, 모습과 동일합니다. 이런 편의시설들도 다 건축되어 있고요. 네, 이런 건물들도 있습니다. 아주 다 정성 들여서 지은 건물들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네, 이런 시설물들도 아주 되어 있고요. 네, 전경을 볼 수 있겠죠? <clears throat> 네, 각각의 각 동별로 뭐 아주 다양한 시설물들이 종합적으로 배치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네, 이건 단체객을 위한 아까 봤던 그런 것과 비슷한 모습이죠. 네, 기반시설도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수영장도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건물들 되겠고요. 네, 들어가는 단지 들어가는 입구가 되겠죠. 네, 이것은 제시외 건물로 보여지고요. 수영장을 내려다본 모습이 되겠네요. 네, 글램핑장이 되겠죠. 네, 단체객을 위한 시설물들, 기타 등등이 되겠습니다. 네, 들어가는 입구가 되겠고요. 글램핑장이 되겠습니다. 전체 모습이 되겠죠. 네, 전체적으로 이제 이런 모습이죠. 그죠? 여기 보면 단지에 지금 한두 동이 아니죠. 뭐 굉장히 여러 동이 있습니다. 그럼 그것은 여러분들께서 면밀히 살펴보시고 <clears throat> 결정하셔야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위치는 방금 전에 보셨던 대로 이곳에 위치해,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토함산이죠. 토함산에 있습니다. 산속에 아주 하나의 괜찮은 단지가 이루어진 물건인데 현재 한 번만 유찰되어 있고요. 또 어떻게 될지는 좀 그 추세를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현재 이 상태에서도 응찰하실 분은 자, 잘 연구하셔서 어, 이 물건의 가치를 생각하셔서 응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토함산에 있는 경주 토함산에 있는 뭐 종합 레저시설이라고 봐도 될 듯한 어, 꽤나 큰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셨으면요, 꼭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만 마치고 내일 또 여러분들에게 좋은 물건으로 찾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